사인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했는데요. 이번 시간부터는 코사인에 대해서 공부할게요. 코사인의 내용을 한번 먼저 봅시다. 자, 코사인의 그래프를 한번 처음부터 배워볼게요. 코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하느냐. 자, 사인 그래프랑 비슷해요. 근데 첫 출발점이 좀 틀려요. 여백에다 그려야 되는데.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사인 그래프는 밥뚜껑 두 개였지? 그런데 코사인 그래프는 달라요. 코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면, 자, 이거는 사인이었어요. 코사인 그래프는 C자랑 비슷해. 이게 한 덩어리야. S는 이렇게 두 개였잖아, 사인. 어떻게 하냐면, 자, 처음에 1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여기가 똑같이 주기가 2파이기 때문에 2파이고요. 가운데가 파이고 또 반은 2분의 파이. 그림을 너무 대충 그렸는데 이 네 토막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네 토막이 똑같다는 것은 사인, 코사인을 그렸을 때 이 간격 하나, 둘, 셋, 네 개가 똑같아서 처음에 여기서 이렇게 간 거랑 마이너스 1까지 이렇게 간 거랑 이렇게 간 거랑 이렇게 간 거가 네 개가 똑같은 거야. 물론 최대값 1, 최소값 마이너스 1 똑같고요. 오른쪽으로 끝이 없이 왔다 갔다, 왼쪽으로 조심해요. 이 코사인은 Y축 대칭이에요. 자, 코사인은 Y축 대칭. 그게 무슨 말이냐면 Y축이 거울이어서 오른쪽 편에 있는 게 이렇게 그대로 그려져. 자, 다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Y축 중심으로 접으면 둘이 만나요. 나머지 최대 최소 X 범위인 정의역 다 똑같고요. 모든 실수, 치역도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로 똑같아요. 주기도 2파이고 단지 Y축 대칭이고 그리는 방법이 좀 틀리다. 그래서 너희들한테 코사인 그래프 그려봐라 라고 물어볼 거야. 그럼 물어보면 나한테 물어봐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X축, Y축 그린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2파이고요. 파이, 2분의 파이, 여기가 2분의 3파이, 여기가 1, 여기 마이너스 1 해놓고 이렇게 여기도 Y축 대칭 이렇게.
그렇게 그려주면 돼요. 자, y축 대칭을 기호로 표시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 위에처럼, 자, 코사인 x 값이랑 코사인 마이너스 x 값이 서로 같다 해주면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코사인 그래프를 몇 개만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x를 넣었을 때 요 값이나 마이너스 x를 넣었을 때 요 값이 서로 어떻다? 같다. Y축 대칭. 원점 대칭은 여기 마이너스가 붙었지만 여기는 없어요. 자, 그러면은 사인의 기본 모든 내용들을 바탕으로 코사인 그래프 문제를 풀면 돼요. 한번 가볼게요, 문제로. 자, 이제 69번 코사인 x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지금은 초기니까 코사인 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자. 자, 코사인 x 그래프 그려봐 이러면은, 자, 1에서부터 시작해서, 자, 네 토막으로 한번 나눠볼까요? 그래서 이렇게 그렸다가 이게 마이너스 1까지 <clears throat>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여기 2파이. 파이일 때 마이너스 1이에요. 쭉 갔다가 샥 올라가. 0일 때 1이고, 여기로 반복, Y축 대칭. 아이고, 이거 많이 틀렸네. 이거 정의역이 아니라 Y 범위라고 그랬죠? X는 좌우로 끝이 없어요. 주기, 코사인의 원래 주기는 X 앞에 아무 숫자도 안 곱해졌으니까 2파이. 자, 4번은 0을 넣었을 때랑 3파이를 넣었을 때랑 같냐 했는데 그래프를 좀 더 그려야 되겠구나. 여기까지가 2파이, 요 가운데가 파이. 그러니까 여기가 3파이거든요. 3파이를 넣었을 때 값은 마이너스 1, 0을 넣었을 때 값은 1. 그러니까 틀리죠? 뭐야, 4개가 다 틀리면 5번이 답이네요. 그러면은 한번 비교해 볼까요? 0부터 파이까지, 여기서부터, 아이고, 여기까지, 아이고, 매. 이 그래프를 보면 어때요? 지금 쭉 내려가 있죠? 보니까 쭉 내려가죠? 그러니까 x가 증가한다는 것은 오른쪽으로 향해서 봐라. 오른쪽으로 그림을 따라가라. 그때 y가 내려갔죠? 여기 이렇게 start, end 내려갔죠? 자, 5번이 정답이고요. 72번 코사인 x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러면 코사인 x 그래프 많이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자, 코사인 x 그래프를 그려서 이런 식의 그래프가 반복, y축 대칭으로 반복. Y 범위는 맞아요. 주기가 아이고 2파이야. 디귿. 모든 실수에 대해서, 자, 이게 무슨 뜻이야? X를 넣은 값이랑 마이너스 x를 넣은 값이 같다. Y축 대칭이냐라는 건데 맞는 말이죠.
자, 이제 사인하고 코사인하고 한번 볼게요. 자, 사인하고 코사인 x를 볼 건데요. 이게 <clears throat> 사인 x가 이렇게 생겼죠? 점점점. 그런데 여기 값이 2분의 파이잖아. 코사인은 모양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마치 코사인은 어디의 일부분이냐? 엄마야? 야, 모든 게 다 나왔네. 자, 뭐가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자, 또 아까 거 스탑해서 또 찾아봐서 뭐가 그렇게 써져 있는지 막 보는 학생도 있어요. 그러지 말고 여기 보세요. 2분의 파이가 여긴데 파란색을 잘못 그렸네. 여기서 조금 좀 따라서 그리면, 자, 조금 따라서 그리면은 이렇게 된 게 코사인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아이고, 좀 더 움직여야 되는데 잘못 그렸네. 사인 x를 그림을 그려서, 자, 볼게요. 아이고, 잘 조작이 안 되냐. 사인 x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코사인 x 그래프는, 자, 사인 x 그래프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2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여기에 있는 놈이 지금 마이너스 2분의 파이니까 2분의 파이만큼 가면 이쪽으로 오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코사인하고 다르지? 그래서 이건 틀린 거예요. 틀린 말이야. 자, 어디까지 했지? 리을은 그래서 틀려요. 자, 모양이 다르다. 자, 74번 코사인 x 그래프인데요. 똑같죠? 코사인 x 그래프는 다 비슷하기 때문에. 자, 이거를 그래프를, 자, 여기서부터 한 토막 2분의 파이, 여기까지 파이, 파이, 여기까지 2분의 3 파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2파이. 그리고 최대는 1, 최소는 마이너스 1. 자, 정의역은 x의 범위이기 때문에 맞아요. 왜? 좌우로 끝이 없는 거야. 치역은 y의 범위, 최대값, 최소값 맞죠? 주기 2파이 맞죠? 그리고 x축 대칭 이거 아니잖아. 그치? y축 대칭이지? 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와 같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인, 원래 사인이 이렇게 생겼죠? 그 다음 이렇게 생겼고, 뭐 점점점인데, 자, 사인이 어떻게 생겼다고? 이렇게 생겼다고. 그런데, 자, 이 그래프 보세요. 이 그래프를, 자, 이렇게 똑같이 사인이 있는데, 2분의 파이만큼, 즉, 볼록한 만큼, 자, 마이너스 쪽으로 2분의 파이만큼 쭉 가면은 이런 모양이지. 이게 바로 코사인 그래프야. 그래서 5번도 맞는 거야. 자, 그 다음에는 77번 봅시다. 자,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는데요. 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치역은 y의 값이지. 최대 최소. 사인이랑 비슷해요. 얘가 최소 마이너스 1, 최대 1이지? 그래서 얘를 곱해. 마이너스 2분의 3부터 2분의 3까지. 이렇게 되면, 자, 주기는 x 앞에 곱해진 게 없으니까 2파이요. 어떻게 그리냐면은 그냥 모양은 똑같아요. 샥, 샥, 짝, 짝, C자 비슷하게. 그리고 여기가 대신에 2분의 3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는 거야. 자, 여기는 2파이, 자, 주기가 2파이니까. 그리고 반복, 반복. 자, 치역 2파이, 주기는 2파이, 치역은 범위로 나타내니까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선 이제 79, 80번까지 열심히 해보도록.